미국의 유명한 경영학자 짐 콜린슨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위대함의 가장 큰 적이 있는데 그 적은 좋음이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대부분 위대함에 반대되는 개념으로 약함이나 작음, 또 부족함을 이렇게 들면서 이런 것들이 있으면 우리는 결코 위대해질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반대로 좋음은 위대함으로 나아가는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다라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짐 콜린슨이라는 분은 위대함이라는 수식이 붙은 이 여러 가지 세계적인 기업들의 특징을 조사하고 면밀한 통계를 제시하면서 우리가 가진 일반적인 상식과 다른 답을 제시하는데요. 저자가 그렇게 말하는 이유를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신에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되는 사람만이 현재 자신의 상태에 대해 고민할 수 있고요. 그 고민의 깊이가 깊을수록 더 큰 도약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 도약이 그들 기업들을 위대하게 만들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좋음이 위대함의 적이 된다는 것인데요. 좋다라고 말하는 순간 더 이상 더 나은 상태에 대한 고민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고민이 없어진 기업은 그 이상의 무엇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결국에는 쇠퇴하는 일 이외에는 기대할 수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섬기는 우리 울산교회는 좋은 교회입니까? 네, 좋은 교회죠. 좋은 교역자분이 계십니다. 좋은 목사님이 계시고요. 또 좋은 성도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장로님들도 다 좋으시고요. 권사님, 장립집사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좋으십니다. 그리고 참된 교회에 5가지 표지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영적인 예배, 교육과 훈련, 전도와 선교, 구제와 봉사, 사랑의 교제, 이 5가지가 참된 교회를 결정하는 5가지 표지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우리 교회는 이런 것들이 잘 이루어지는 그런 교회입니다. 그 결과로 지난 66년 동안 또 그리고 현재에도 울산 지역과 교계에 그리고 해외에까지 선한 영향력을 끼칠 만한 아름다운 일들도 많이 해왔고 지금도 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세대 교회 학교도 너무너무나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래서 이런 우리 교회를 소개할 때 좋은 교회 울산교회, 좋은 이웃 울산교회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듣게 됩니다. 이런 점들을 볼 때 우리 교회는 좋은 교회이고요, 또 좋은 공동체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우리가 좋음에 익숙해지기 시작할 때 위대한 것을 꿈꾸지 않게 되고요, 위대한 것을 포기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렇게 충분한 만족을 누릴지 모르겠지만 우리 안에서만 좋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나라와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이 울산의 영적인 이 전반적인 흐름을 보면서 진지하게 고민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의 현실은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교회를 비난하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기독교에 대한 신뢰도도 점점 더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주일에 조강현 목사님께서 설교 중에 이렇게 통계에 대해 말씀을 하셨는데요. 올해 조사한 한국교회에 대한 신뢰도에서 교회를 신뢰한다고 하는 사람이 21%였습니다. 반면에 신뢰하지 않는다는 응답은 74%였다라고 그렇게 집계되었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더 힘들고 어려워질 것이다 라는 전망을 내놓기까지 했습니다. 이러한 어떻게 보면 기독교의 몰락의 시대 속에서 단지 우리 교회 안에서만의 좋음은 이 땅의 희망이 될 수 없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와 공동체에 원하시는 것은 단순히 좋음이 아니라 위대함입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위대함은 어디서 어떻게 찾아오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우리에게 이것에 대해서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주 유명한 이야기의 후반부입니다. 전체 내용은 우리 성도님들 다 아시듯이 엘리야와 바알의 제사장 450명이 1대 450으로 벌인 갈멜산 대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상 숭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3년 6개월 동안의 가뭄으로 징계하셨습니다. 3년 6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자 이 당시 왕이었던 아합 왕은 이 국가적인 재난을 해결하기 위해 무언가라도 해야겠다라는 생각에 이르게 됩니다. 그때 사르밧 과부의 집에 피신해 있던 엘리야가 왕 앞으로 나와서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알과 여호와 중 누가 참 하나님인지 확인하는 그런 대결을 해보자라고 이렇게 제안을 하게 됩니다. 대결 방식은 아주 간단합니다. 단순합니다. 나무로 높게 쌓은 단을 만들고 그 위에 제물을 올려둔 다음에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어느 신이 불을 떨어뜨려서 제단을 사르느냐 하는 것이었는데요. 아합은 이 말을 듣고 좋게 여겼고 이 1대 450의 대결이 갈멜산 위에서 진행되었습니다.
바알의 제사장들은 바알에게 불을 내려달라고 소리질러 기도했습니다. 하늘에서 그런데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은 자신의 몸에 상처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피를 내며 자신의 신을 공갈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늘에 불을 구했습니다. 그러나 바알은 제단에 불을 던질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이 바알의 제사장들의 순서가 지나가고 엘리야의 차례가 되었습니다. 엘리야가 일어서서 이상한 명령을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제단에 물을 부으라. 지금 불을 구하고 있는데 물을 부으라라는 황당한 명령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명령에 따라 주변 고랑까지 넘치도록 물이 부어졌습니다. 그때 엘리야가 일어나 하나님께 짧게 기도합니다. 하늘의 불을 간구합니다. 단 한마디 엘리야의 기도가 끝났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제단에 불을 내리셨습니다. 그 불은 너무나 너무나 강렬하여 그곳에 부어놓은 많은 물을 한순간에 증기로 만들며 모든 것을 다 살라버렸습니다. 이로써 모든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참 하나님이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엘리야는 이번 기회에 바알의 제사장들 전부를 기손 시내로 데리고 가서 다 쳐서 죽였습니다. 온 백성이 함께 이 일에 동참했고요. 바알 앞에 무릎을 꿇었던 이스라엘은 이제 하나님 품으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 이때 엘리야는 어떤 소리를 듣게 되는데요. 41절 말씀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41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엘리야가 큰 비 소리를 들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하늘을 보니까 여전히 구름 한 점 없는 맑고 맑디 맑은 상태였습니다. 어디에도 구름 한 조각 걸려있지 않았습니다. 비가 올 기미가 전혀 없습니다. 신선한 바람이 불거나 습한 공기가 느껴지지도 않았습니다. 그 순간 이 맑디 맑은 하늘 아래에 서 있던 엘리야가 말하는 것입니다. 큰 비가 올 것을 대비하여야 됩니다. 큰 비가 올 것을 대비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엘리야의 귀에만 큰 비의 소리가 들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만 주신 특별한 청각을 의미할까요? 엘리야의 청각이 아주 특별해서 그 소리를, 큰 비가 오는 소리를 다른 사람보다 일찍 들었다는 것을 의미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나오는 아주 분명한, 아주 하나님을 아는 지식 가운데서 아주 분명하게 유추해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3년 6개월 동안 비를 내리시지 않은 이유가 이스라엘의 우상숭배였는데 방금 갈멜산의 대결을 통해 우상숭배의 중심에 있던 바알의 제사장이 다 제거되었습니다. 지금 모든 이스라엘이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땅에 비를 멈추신 이유가 이제 없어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남은 것은 무엇일까요? 비가 내리는 것입니다. 비가 내려 척박한 땅을 적시는 것입니다. 아무도 빗소리를 듣지 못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사람은 이 빗소리를 그렇게 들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빗소리를 들은 엘리야는 산꼭대기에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위에서 기도합니다. 어떻게 기도하는가? 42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42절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엘리야가 무릎과 무릎 사이에 머리를 묻고 비를 내려달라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분명 비 소리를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고, 그래서 아합에게 큰 비에 대비하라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이 부으시는 비의 역사가 막상 이 땅의 이 현실 가운데 임하려면 무엇인가 더 필요한 것이 있음을 알았는데요. 그것은 그 빗소리를 들은 사람의 기도입니다. 바로 자신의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엘리야는 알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엘리야의 모습을 살펴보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었을까요? 엘리야는 방금 전에 엄청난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에서 활동하는 바알 선지자 450명과 영적인 대결을 마친 상황입니다. 갈멜산 꼭대기에서 이 전투를 치렀고요. 여호와 하나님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심이 온전하게 드러났습니다. 결과적으로 바알 선지자 450명을 그 민족 가운데 제거하는 것까지 해냈습니다. 이 정도의 성공을 이뤄냈다면 이제는 조금 쉬어도 될 것 같습니다. 사람들에게 얼마 정도의 환호성은 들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사람들과 더불어 새롭게 세워질 하나님 중심의 국가 종교 체계를 잡는 그런 작업을 해야 할 것도 같습니다. 성전을 정화하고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불러 모으는 아주 실제적인 일들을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그런 일들을 먼저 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갈멜산 꼭대기에, 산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그러더니 그곳에서 무릎과 무릎 사이에 머리를 끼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엘리야는 무엇을 위해 기도했을까요? 방금 전에 자신이 들은 이 큰 비 소리가 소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소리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것으로 나타나게 해달라는 기도를 했을 것입니다. 3년 반이나 되는 기근으로 인해 척박해질 대로 척박해진 대지가 하나님의 은혜의 비로 충만하게 젖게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다시금 이 갈라진 땅 위에 마른 강이 생명의 강물로 넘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그의 기도하는 모습을 하나하나 묘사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엘리야가 이렇게 기도했으니까 너희도 이렇게 기도해야 하나님이 응답하신다, 이것을 알려주시는 걸까요? 엘리야처럼 기도해야 한다면, 그래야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면 저부터 기도의 응답을 못 받을 것 같습니다. 무릎과 무릎 사이에 고개를 넣을 수가 없거든요. <laughs> 그렇기 때문입니다. 이 외적인 모습을 따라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모습 가운데서 하나님의 큰 비를 구하는 자의 태도가 어떠해야 되는가, 기도하는 자의 태도가 어떠해야 되는가에 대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어떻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사람들과 떨어진 산꼭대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를 무릎과 무릎 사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외부의 소리가 들리지 않도록 하고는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께만 집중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고개를 들지 않습니다. 엘리야는 이 일이 이루어지기까지 고개조차 들 수 없다는 듯이 사환을 시켜서 하늘의 구름을 확인합니다. 엘리야의 기도의 태도는 지금 그가 어떤 마음으로 기도에 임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무나 간절하게 하나님만 바라며 하늘의 비를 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작은 밭에 얼마간 물을 대는 것은 우리 인간들이 열심을 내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한두 달 비가 오지 않는 것은 어떻게 어떻게 해서 마을 우물에서 물을 길어와서 이제 밭에 물을 댈 수 있습니다. 그것이 수고롭고 힘든 일이기는 하지만 불가능한 일은 아닙니다. 우리의 수고와 헌신과 애씀으로 작은 열매와 성취를 얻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열심히 죽을 것처럼 일한다면 어쩌면 얼마간은 괜찮은 열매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는다면, 지독한 이 가뭄으로 인해 강바닥마저 말라버렸다면 우리가 무언가 조금 열심을 낸다고 해서 결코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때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늘에서 큰 비가 쏟아지는 것밖에 없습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장마 전선이 찾아와야 그 문제들이 해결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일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하나님만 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지만 하나님께서는 혼자 다 하실 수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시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동역자로 부르시고 함께 기도함을 통해 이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기를 원하십니다. 기도를 통해 우리 인간과 더불어 일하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척박한 대지에 성령의 단비를 내리시기를 좋아하시고 원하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자신이 사랑하는 공동체에 큰 비의 소리를 들려주십니다. 그러나 그 큰 비는 그냥 허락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들의 기도가 쌓여 있을 때, 기도의 대접에 기도가 차서 흘러 넘치게 될 때, 그때 쏟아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큰 비의 소리는 그 빗소리가 눈에 보이는 것이 되게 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사람들이 머리를 파묻고 하는 기도를 통해 실제적인 비가 된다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이렇게 기도했을 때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43절과 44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엘리야는 사환을 시켜서 바다 쪽에 구름이 있니? 라고 이렇게 묻습니다. 사환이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엘리야는 또 기도했습니다. 얼마 후에 또 묻습니다. 구름 있니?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자 사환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엘리야는 또 기도합니다. 그러기를 6번 이렇게 하는데요. 엘리야 옆에 있던 사환은 이제 슬슬 짜증이 날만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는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그는 큰 비의 소리를 들었고요. 그것이 간절하게 그 눈에 보이기를 원했습니다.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는 엘리야는 기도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은혜의 비가 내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구름이 있어야 했기에 엘리야는 비를 내리게 하는 하나님의 도구인 구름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올라간 사환이 눈을 들어 바다 위 하늘을 바라보았을 때 저쪽 하늘에서 아주 조그마한 이런 구름 한 조각이 보였는데요. 별것 아닌 조각 구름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사람의 손만한 이런 작은 구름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들 손의 크기가 다 다르잖아요, 그죠? 손이 작으신 분들 이렇게 계시고 손이 좀 큰 분들도 계실 텐데 커봤자 그 손만한 구름이 얼마나 클까요? 그 구름으로 인해 비가 내릴 수 있을까요?
그런데 말씀에 보니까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이제 나왔다라고 말씀합니다. 사환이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엘리야는 이 말을 듣고 어떻게 합니까? 손만한 작은 구름만 나왔는데 기도를 멈추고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후에 그가 산에서 내려오게 되는데요. 산에서 내려오는 동안 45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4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제가 읽겠습니다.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아서 갈라질 대로 갈라진 마른 땅이 비로 적셔졌는데요. 그렇다면 여러분, 바다 위쪽에 있던 그 작은 구름 조각은 무엇을 상징할까요? 도대체 무엇 때문에 엘리야는 그 구름 하나를 보고 기도를 멈춘 것일까요? 하나님의 사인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껏 막아놓으신 하늘의 문을 이제 열기로 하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인입니다. 한 조각 구름이 있다면 이제 곧 하늘이 구름으로 덮일 것을 믿어도 좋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907년에 평양에 있는 장대현 교회라는 곳에서 성령님께서 강하게 임하시는 부흥의 불길이 있었습니다. 한 교회에 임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에서 나온 성령의 불길이 평양을 다 태워버렸습니다. 실제로 불이 나서 이 평양이 다 불살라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불로 영적인 부흥에 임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평양을 태운 성령의 불은 몇 달 만에 온 한반도를 태워버렸습니다. 그 5년 만에 60만 명의 그리스도인들이 이 좁은 한반도 땅에서 생겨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가 기다린 그 소식, 성령이 오셨다라는 이 소식이 터졌을 때 그 큰 비의 소리를 들은 사람들은 흥분해서 소리를 쳤습니다. 이 사건은, 이 성령의 큰 비의 사건은 그날에만 있었고 이제는 전무후무하게 앞으로 없을 일을 보여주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함께 기도했던 그 공동체에, 함께 기도했던 그 시대에 이 성령의 비가 내렸다면 우리에게도 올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은 바늘 구멍을 뚫어낼 하나님의 강력이어야 합니다.
이 땅에 은혜의 비를 쏟아부을 통로를 개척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못, 하나님의 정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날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곳 저곳에서 마른 하늘을 쳐다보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들리는 소문은, 들리는 것은 이곳 저곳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생명력을 잃어가고 있고 여기저기에서 갈수록 영적인 생명력이 약해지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세상에서의 성공, 먹고 사는 것을 인생의 목표인 양 여기면서 이 시대의 정신에 완전히 사로잡혀서 살아가면서 수많은 중독의 희생양이 되어 단지 생존하는 것으로 만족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는 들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기도하는 것은 어리석은 행동 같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것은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힘듭니다. 여러분, 기도가 제일 쉬운 것 같지만 기도 한번 해보신 분들은 기도가 얼마나 어려운지 너무나 잘 아실 것입니다. 기도하다가 얼마나 지칩니까? 기도하다가 얼마나 또 낙심하게 됩니까? 그러나 그래도 계속해서 비를 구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른 길은 없기 때문입니다. 비가 오지 않고는 절대로 이 영적인 기근의 문제가 해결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무너져 내리는 시대에 책임을 져야 합니다. 이 거대한 기근을 해결하는 것은 비가 내리는 것뿐이고요. 이 비를 내리게 하는 것이 기도밖에 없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교회 학교의 여름 사역이 위대한 이야기가 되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기도라고 한다면, 기도밖에 없다면 우리 성도님들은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왜입니까? 위대한 소문을 퍼뜨리기 위해서입니다. 사람들이 두리번거리며 찾고 있는 손만한 작은 이 구름 공동체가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공동체의 부흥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놓고 기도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응답을, 하나님의 비를 경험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우리만 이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고 우리만 하나님의 큰 비를 경험하고 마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기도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그 큰 비의 역사가 소문이 되어서 이 비가 내리기를 구하는 이들에게 저기 울산교회 보니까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하셔서 비를 내리네, 저기는 저렇게 응답하시는데 왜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라고 못하실 게 있을까 하는 거룩한 질투, 거룩한 질투를 일으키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것이 이 땅에, 우리 울산 땅에 우리 교회를 세우신 이유이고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저 교회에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셨다고? 그렇다면 그분이 우리 공동체에 비를 내리지 않으실 이유는 없다. 우리가 다시 무릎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이런 영적인 질투를 일으키고 또 우리를 통해서 선한 영향력이 나타나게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대의 많은 교회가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이 확연한 사랑하심과 성령의 불같이 오심에 관하여 시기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들이 그 시기에서 나오는 거룩한 열정으로 하나님께 은혜의 비를 구하는 모습을 기대합니다. 그리고 그 일의 시작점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잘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진심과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먼저 경험하는 것이 너무나 너무나 또 기대가 되고 좋지 않습니까? 그 일이 일어날 때까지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는 것 가운데 떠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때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저와 여러분들이 경험하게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다고 하는데 여기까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 내 기도에 얼마나 응답해 오셨나 이 시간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내가 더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우리 교회적으로 더 강력하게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나에게 그런 열심을 주시고 간절한 마음을 주시옵소서라고 같이 기도하며 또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 교회 학교 여름 사역이 펼쳐지고 있는 여름 사역이 하나님께서 나타내시는 역사적인 위대한 이야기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